드디어 우리도 사람같이 사는구나.
왜 우리 원래 사람이었어? 다 원시인이었을 뿐이야.
그니까 그 원시인이 나쁜 거 아닐까?
원시인이 왜 나빠? 우리 다 원시인에서 진화한 거야. 너 호모 사피엔스 몰라?
우리가 왜 진화를 했어, 히나야?
그건 몰라.
불편해서 진화를 했겠지?
너 똑똑하다.
아, 어이가 없네 그냥.
<laughs> 아, 호모 사피엔스가 우리래. 오, 오스트레일리아 뭐지? <laughs> 그 뭐지? 그 오, 오스트 오스트랄로스 피테쿠스. 오스
히나 다른 것도 옮기고 있어?
에렉투스가 뭔데? 야, 너 호모 에렉투스가 뭔지 알아?
나도 몰라. 그냥 발전하는 관계 중 하나겠지.
그니까! 그니까! 나 아무도 모르는데 왜, 왜 나한테 호모 에렉투스라고 해?
진화야, 그치?
이런 게 내 미래?
<laughs>
그치, 재밌지, 재밌지.
말이 어떻게 척수에서 나와요? 척추? 척수가 뭐야?
나도 몰라.
모를 수도 있지!
수평 어지럽대.
아, 여러분 뭐 세상마다 다 알아요? 잘났다 잘났어.
사람들이 똑똑한 거겠지 뭐.
아니, 안 똑똑해.
왜 인정을 하지 않아?
똑똑 똑똑하고 싶어서 똑똑한 척 하는 거야. 안 똑똑해. 우리보다 똑똑할 뿐이지 똑똑하지 않아.
그게 똑똑한 거지.
아니, 우리보다 똑똑한 거지 우리 똑똑한 게 아니야. 우리보다 똑똑하지 않으면 심각한 거야.
<laughs> 너도 심각한 건 아는구나.
응.